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자, 6가지 품종 6번까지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 1번 황복륜화가 아주 멋진 계백입니다. 자, 계백 같은 경우는 중엽에 중입엽으로 가장자리에 복륜과 함께 많은 변화를 보이는 품종인데요. 잎끝에는 뚜렷한 축입상이 나타나는 품종으로 우리나라 복륜반을 대표하는 명품 중에 하나였죠. 아주 멋진 계백입니다. 자, 황복륜화 계백, 수많은 수상 이력이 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이고요. 또한 여배와 화해를 같이 할 수 있는 품종으로 안태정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아주 우수한 품종의 황복륜화 계백. 자, 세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18cm에 폭이 약 1cm 전후가 나오는 황복륜화 계백 1번이었습니다. 계백불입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 있는 계백불입니다. 무명 황산반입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황산반화가 아주 멋지게 개화가 된다고 하는데요. 아직 꽃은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잎의 형태나 이런 거 저런 걸 봤을 때는 꽃에도 이렇게 황산반 무늬가 물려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개체로 보여지고요. 이거 같은 경우 또 같은 개체가 제가 몇 분 있습니다. 더 발전된 개체도 있는데요. 이 폭도 넓어지고 무늬도 이렇게 전진축처럼 화려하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속립장에도 무늬들이 이렇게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 같은 경우는 뒤태 쪽으로는 좀 약하죠. 산반의 무늬가 약하지만 세력을 받게 되면 굉장히 화려해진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배와 역시 화해도 기대가 될 만한 멋진 품종 무명 황산반 세촉에 자마 하나고요. 15cm에 0.67 전후가 나옵니다. 황산반 2번이었습니다. 황산반 뿌리입니다. 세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황산반 뿌리입니다. 두부입니다. 기와의 두화. 두부는 배홍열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자, 이 두부 같은 경우는 부변설 기와로 개체수가 많지 않은 품종입니다. 역시 중국이라든지 해외에서 많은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두화의 색화에 버금가는 난초로 아주 귀한 대접을 받고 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자, 두부. 본 두부 같은 경우는 한촉에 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는 또 거의 성촉에 가깝게 지금 성장이 되어 있고요. 맞은편 쪽에 또 신화 같은 경우는 아직 성장을 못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는데요. 한쪽에 신화가 두 개입니다. 자, 양방에 두 개가 있고 13cm에 0.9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우수한 품종 부변설 기와 두부. 자, 귀한 품종 두부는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 3번입니다. 두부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두 개 있는 두부 뿌리입니다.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원앵두 같은 경우는 주부판과 봉심, 설판이 동심원을 이루는 두화인데요. 여의설의 하트 모양의 설점이 매력적인 품종으로 인기가 좋은 품종입니다. 자, 환엽성의 잎은 중수엽의 자태를 가졌고요. 백영현님께서 명명을 하신 인기 품종 원앵두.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15cm에 0.8 전후가 나오는 두화색설 원앵두, 하트 모양의 설점이 상당히 매력적인 품종으로 인기의 비결이라 할 수 있는데요. 앙증맞은 두화의 하트 모양의 설점, 아주 이쁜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자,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원앵두 4번입니다. 원앵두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원앵두 뿌리입니다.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무늬로 역시 꽃도 기대가 된 그런 품종인데요. 색화를 한번 기대하면서 배양을 할 수 있는 아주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자, 잎끝에 녹을 가지고 있으면서 화려한 무늬와 함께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서호반, 한 촉에 벌브가 하나 있고 11.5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벌브가 하나 있어서 세력 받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아주 멋진 무늬와 함께 색화를 기대할 수 있는 서호반 11.5에 0.7 전후가 나오는 서호반. 자, 5번입니다. 서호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벌브 하나 있는 서호반 뿌리입니다. 산반화 능소화입니다. 경남 진주가 산지고 차경준님께서 명명을 하신 능소화. 잎의 특징은 하작일 경우 잎끝이 부드럽고 선명한 전면 산반처럼 나오고요. 상작일 경우에는 엷은 산반이 잎 전체에 깔려 나옵니다. 자, 꽃은 대륜의 전면 황산반화가 개화가 되는데요. 아주 멋진 여배와 화훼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품종입니다. 꽃이 상당히 이쁘죠. 자, 전면 산반화 능소화, 화려한 산반 무늬와 함께 잎에도, 꽃의 잎에도 화려한 산반 무늬가 깔려있는 멋진 품종. 능소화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15cm 0.78 전후가 나옵니다. 능소화 6번이었습니다. 능소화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능소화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6가지 품종 6번까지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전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